사령관께 대하여 받들어 쳐!
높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묵력!
총원 부준비! 나가자!
기본 군사교육, 정신교육 및 소양교육에서 우수한 성적을 획득하여 타 교육생의 모범이 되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함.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육일 해군교육사령관 중장 이성환.
수상자에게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타 교육생의 모범이 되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함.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육일 해군 기초군사교육단장 준장 안교진.
수상자에게 축하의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하게 키워주신 부모님과 사랑하는 가족분들께 은혜에 대한 감사하는 경례를 하겠습니다.
부모님께 대하여 경례!
자랑스럽다 우리 아들.
교육사령부를 방문해 주신 가족 및 친지 여러분을 환영하며 따뜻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바다 사나이가 되기 위해 혹독한 훈련을 이겨내고 오늘 영광스러운 이 자리에 다시 태어난 해군병 육백오십육 기 여러분에게 아낌없는 축하와 격려를 보내며 그동안 정예수병 양성을 위해 불철주야 노력한 훈육요원들의 노고를 높이 치하합니다. 지금껏 경험해보지 못한 강한 훈련에 지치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강한 파도가 강한 어부를 만든다는 말처럼 지금 여러분은 자신의 한계를 극복하여 한층 더 성숙한 청년이자 진정한 군인으로 변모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육백오십육 기 해군병 정모수여 및 수료식을 마치겠습니다. 사령관께 대한 경례.
사령관께 대하여 받들어 쳐!
이병 허연 가장 강하고 멋있는 수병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병 임성택 최고의 수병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해군의 출발점 교육사령부에서 시작된 군생활이 새롭고 바람직한 해군 문화를 창출하는 데 마중물이 되길 바라며 지금 주변에 보이는 한 봄날의 아름다운 꽃길처럼 늘 꽃길만을 걸을 수 있는 군생활 되기를 진심으로 기원한다. 외출 및 외방을 허용한다.